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수업 읽어주는 남자 백호희입니다. 어떤 선생님께서 원하는 요청사항이 있었어요. 오늘 사실 시간이 별로 없어서 전부 다 해드릴 수가 없어가지고 질문 만드는 3단계, 질문 만드는 3단계 실제로 실습을 해보셨어야 되는데 실습을 못 해보셔서 선생님이 그 3단계 집에서 다시 해보고 싶다, 영상 좀 만들어주면 어떻겠냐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우선 만들어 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요새 전국적으로 질문이 화두죠. 질문하고 토론하고 질문하고 토론하고 그런 문화를 만들라고 하는데 사실 질문 애들 합니까? 잘 안 하죠. 네, 솔직히 잘 안 합니다. 특히 물론 이제 저학년 애들은 질문을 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질문이라는 건 의미 있는 질문을 얘기하는 건데, 언제 특히 안 하냐면 공개 수업 때 정말 안 해요. 얘네 지금 저랑 질문하기로 약속했었거든요. 잘하기로. 그래가지고 제가 어떤 적도 있었냐면 애들이 이제 공개 수업 잘하겠다 해서 선 마이쮸를 지급하고, 오케이? 그럼 공개 수업 끝나고 또 후 마이쮸를 지급해주겠다, <laughs> 그런 적도 있었는데, 잘 안 하는 거예요. 왜 이렇게 애들이 질문하기를 어려워하는지 하고 봤더니 여전히 교사 중심의 수업 문화가 있더라는 거죠. 내가 던지는 이 질문이 선생님의 수업의 흐름을 끊으면 어떡할까? 내가 던지는 이 질문이 쓸데없는 질문이 되면 어떡할까? 내가 던지는 이 질문이 나한테 나의 무식함을 드러내는 거면 어떨까 하는 그런 두려운 마음이 있는 거죠. 그래서 자기 스스로 질문을 하는 거에 대해서 자기 검열을 하는 겁니다. 사람이 자기 검열을 하기 시작하면 굉장히 소속감이 떨어져요. 아, 내가 여기가 내가 있어야 할 곳인가? 이런 생각하게 되는 거죠. 예를 들면 우리도 마찬가지잖아요. 교무회의 때 교감 선생님이 말도 안 되는 사업, 예를 들면 연구학교나 어떤 선도학교 사업을 한대요. 내가 듣기에는 전혀 우리 학교 철학이랑 맞지가 않아요. 근데 다른 선생님들이 다 이러고 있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laughs> 하고 있어. 그럼 나 질문해야 되는데 질문 못 하잖아. 나만 이상한 사람 되니까. 그런데 아, 내가 이 학교를 다녀야 되나? 하는 그런 자괴감 굉장히 많이 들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 애들하고 이런 질문 있는 수업을 할 때 어려운 점은 애들이 질문할 줄 모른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질문하는 방식을 모른다. 그래서 질문은 반드시 훈련이 필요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3월 달에 보통 아이들하고 한 2주 정도 질문 만들어 보는 수업들, 그냥 교과서에 있는 텍스트나 교과서에 있는 도표 또는 삽화 가지고 질문 만들기 해봅니다. 그러면 실제로 어떻게 단계별로 진행이 되는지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훈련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하는데, 아이들하고 가장 많이 학기 초에 쓰는 게 저는 시로 주로 많이 하거든요. 담쟁이라는 시 되게 좋아하는, 저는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시입니다. 저것은 벽, 어쩔 수 없는 벽이라고 우리가 느낄 때 그때 담쟁이는 말없이 그 벽을 오른다. 물 한 방울 없고 씨앗 한 톨 살아남을 수 없는 저것은 절망의 벽이라고 말할 때 담쟁이는 서두르지 않고 앞으로 나아간다. 쌤들 다 잘 알고 계시는 이 담쟁이 시 가지고 한번 질문 만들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1단계는 사실 확인 질문이라고 저는 이름 붙였습니다. 사실 2단계, 3단계로 진행되는 과정은 제가 스스로 공부해서 개발한 단계인데 어떤 단어의 뜻이나 사실을 파악하는 단계죠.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관련된 것들을 주로 다루는 단계예요. 우리 반 애들이 제일 많이 물어보는 건 담쟁이가 뭐냐? 담쟁이를 애들이 본 적이 별로 없거든요. 담쟁이가 지금 어디를 넘고 있냐? 담쟁이 속도는 어떠냐? 이런 그냥 팩트를 물어보는 질문이라고 생각할 수 있죠. 그러면 중요한 건 실습이거든요. 선생님들도 지금 잠시 멈춰놓고 한번 이 사실 확인 질문 한번 만들어 보는 거예요. 제가 시를 보여드릴게요. 예를 들면 담쟁이가 어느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까? 이런 거 괜찮고요. 벽의 상태가 어떻습니까? 또 절망이라는 단어의 뜻이 무엇입니까? 또 톨, 애들 톨이라는 단어 잘 모르거든요. 톨의 사전적 의미는 무엇입니까? 이런 것들을 할 수 있겠죠. 1단계 사실 확인 질문을 하고 나서 이제 2단계는 저는 사고 확장 질문이라고 불러요. 아이들의 사고를 확장시켜주는 질문이죠. 문장에 어떤 독특한 표현이 있거나 어떤 독특한 느낌을 받았거나 상대방의 의견을 물어보는 질문들인데, 우리 반 애들이 제일 많이 물어본 질문은 왜 어쩔 수 없는 벽이라고 표현했냐는 거예요. 그냥 벽이라고 표현하면 되는데 어쩔 수 없는 벽이라고 표현한 이유가 있을 거 아니냐, 이런 거 많이 물어봤고요. 담쟁이 기분이 어떨까? 담쟁이가 어떤 기분일지가 되게 궁금했나 봐요. 또 너는 평소에 어쩔 수 없는 벽을 느껴본 적 있냐? 라고 그런 질문 많이 하는데, 아이들은 이렇게 질문을 쓰면서 서로 이야기를 하면서 질문을 많이 하는데 이 질문을 듣고 제가 굉장히 충격을 받았어요. 아, 우리 반이 이 아이한테 어쩔 수 없는 벽처럼 느껴지나? 라고 해서 가서 물어봤죠. 야, 왜 이런 질문 물어본 거야? 그랬더니 자기는 어쩔 수 없는 벽을 집에서 항상 느낀대요. 엄마 때문에. 엄마가 정말 얘를 정말 힘들게 빡빡하게 스케줄을 운영해서 막 돌리시는데, 그래서 엄마한테 어쩔 수 없는 벽을 느낀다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어머니랑 전화 통화를 했죠. 어머니, 우리 누구가 어머니를 어쩔 수 없는 벽으로 느끼더라. 어머니가 이제 안 믿으세요. 당연히 안 믿겠죠. 무슨 말이냐 라고 해서 이러이러해서 이제 상담한 내용을 다 얘기를 해드렸는데, 어머니가 절대 그걸 인정을 안 하시더라고요. 자기는 그냥 제 생각엔 장난인 것 같다. 그냥 애가 이러이러 하려고 그냥 핑계를 댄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면서 제가 5분 한 10분 정도 통화를 했거든요. 그랬더니 제가 어쩔 수 없는 벽이 느껴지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아, 이래서 느끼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알겠다고 끊고, 그 아이는 교실에서 정말 자유롭게 자기 하고 싶은 거 선택해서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최대한 배려를 했습니다. 선생님들도 한번 이런 사고 확장 질문을 만들어 보면 좋겠는데 사실 어렵죠. 왜? 우리도 질문에 대한 훈련이 안 돼 있으니까. 가장 쉬운 방법은 앞에 왜만 붙이면 돼요. 왜 어쩔 수 없는 벽이라고 표현했을까? 담쟁이는 왜 말이 없을까? 담쟁이는 왜 벽으로 오를까? 담쟁이는 왜 서두르지 않을까? 담쟁이는 왜 앞으로만 갈까? 이런 질문들, 사실 why라는 질문 앞에 단어만 붙으면 이게 생각이나 의견을 물어보는 질문이 되기 때문에 아주 쉽게 연습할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사실은 초등에서는 이 정도까지만 해도 충분하다고 저는 느끼거든요. 그런데 이제 조금 더 발전된 형태로, 좀 더 고차원적인 형태로 이제 한번 좀 깊게 들어가 본다라고 하면 저는 적용 질문을 적용하는데요. 말 그대로 생활에 적용해 보거나 가정해 보거나 종합 추측해 보는 그런 질문들입니다. 당신이 지금 혹시 넘고 싶은 벽이 있나요? 당신의 삶에 적용해 보자는 거죠. 만약 당신이 벽이라면 담쟁이에게 무슨 말을 할까요? 이 아이는 담쟁이를 좀 위로해주고 싶었나 봐요. 자기 느낌상. 그래서 이런 질문을 하더라는 거죠. 또 저희 반에 정말 질문 잘 만드는 애 있거든요. 정말 시, 소설 이런 거 너무 잘 쓰고. 그 아이는 이렇게 또 질문하더라고요. 운명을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라고 물었던 거예요. 선생님들 해보시면 아, 이런 질문, 어떻게 저런 질문 만들었지? 라고 생각하실 텐데, 그럼 어떻게 하면 아이들한테 쉽게 적용해 볼 수 있냐? 앞에 만약에만 붙이는 거예요. If, as if. 만약에 너가 벽이라면 담쟁이한테 무슨 말을 해줄래? 이런 거 가능하겠죠? 또 제가 너무 깜짝 놀랐던 질문이 뭐가 있었냐면, 담쟁이가 열심히 올랐어요. 근데 만약에 벽이 이렇게 자라서 담쟁이보다 더 높은 것으로, 더 높은 곳에 벽이 더 자란다면 너는 계속 오를래? 이런 질문 하더라고요. 너무 깜짝 놀랐거든요. 아이들에게 내가 그런 걸 보면서 아, 내가 아이들의 창의성을 굉장히 많이 그동안 누르고 있었구나, 그런 생각들, 반성들 되게 많이 했었습니다. 이렇게 질문 만들기만 하고 끝나면 좀 재미가 없죠. 그래서 저는 보통 이렇게 질문 만들기를 질문놀이랑 연결해서 같이 하거든요. 질문놀이에는 물레방아 질문놀이, 피라미드 질문놀이, 다양한 놀이들이 있는데, 이런 놀이들은 나중에 수업 읽어주는 남자 하면서 선생님들하고 실제 수업 시간에서 어떻게 도입하고 전개하고 정리하는지에 관련된 것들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고, 아마 이런 세 단계의 사실확인 질문, 생각 의견 질문, 종합 추측 질문, 이 세 단계로 아이들하고 꾸준히 연습하시다 보면 선생님들이 생각지도 못한 그런 좋은 질문들이 나오게 된다. 이런 질문 만들기 활동을 진행할 때 선생님이 주의해야 될 게 두 가지가 있거든요. 첫 번째는 절대 질문을 평가하지 말자. 왜냐하면 저희 반이 6학년이라고 해서 모든 아이들이 다 6학년인 건 아니거든요. 3학년인 아이도 있고 4학년 수준인 아이도 있겠죠. 그런데 그 아이들은 지금 최선을 다해서 만들고 있는데 거기다 대고 선생님이 야, 너 6학년이야 이런 말 한마디가 그 아이를 수업에서 떠나버리게 만드는 그런 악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주로 질문을 만들어서 서로 이렇게 돌려보면서 친구들의 질문을 읽어보고 내 수준이 어느 정도 되는지 서로 상호평가할 수 있는 그런 구조를 만들어주는 걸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첫 번째, 평가하지 말자. 두 번째는 질문은 질문으로 받자. 무슨 말이냐, 아이들은 이제 자기가 좋은 질문을 만들었을 때 선생님을 좀 시험해보고 싶어서 선생님한테 질문을 하는 경우 굉장히 많잖아요. 그러면 그 질문에 모두 다 답해줄 필요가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그렇게 답을 해주면 선생님을 꼭 사전이라고 생각해요. 질문은 질문으로 받아준다. 선생님 이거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야, 너 너무 좋은 질문이다. 너는 어떻게 생각하니? 라고 이렇게 질문을 질문으로 받아주는 것만으로도 이미 충분하다. 다양한 종류의 다양한 활동들과 이렇게 질문이 연결되면 더 멋있는, 더 즐거운 수업이 될 거라고 기대합니다. 그리고 아마도 이런 1단계별 질문 만들기 활동이 아이들의 그런 비판적 사고력이나 창의성을 기르는데 큰 도움이 될 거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피스!